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에 연루돼 검찰에 출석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진실은 영원히 가둘 수 없다고 쏘아 붙였습니다. 오늘 오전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의 피의자로 수원지검을 찾은 이재명 대표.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 주권을 부정하는 국정행위에 대해서 국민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화무십일홍이라 했습니다. 권력이 강하고 영원할 것 같지만 그것도 역시 잠시간일 뿐입니다. 정치 검찰을 악용해서 조작과 공작을 하더라도 잠시 숨기고 왜곡할 수는 있겠지만 진실을 영원히 가둘 수는 없습니다.
내각 총사퇴를 요구하며 열흘째 단식 중인 이 대표는 이번이 대표 취임 후 다섯 번째 검찰 출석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를 향해 정치 공작을 운운하며 민주투사 코스프레를 즐기고 있다고 맞받았습니다. 뜬금단식으로 의료진까지 대기하게 만드는 민폐 조사를 받는 지경이라고 비판했습니다.